저 멀리 기다리는 이름 모를 고민들과
와, 개미쳤다.
언젠가 그리워질 지나간 것들도 안녕. 간질간질하게
아, 니아님 너무 잘하신단 말이야.
피어나는 다가오는
너무 잘하시는데?
와. Highlight.
이거지!
너무 잘한다.
그냥 잘하셔.
아,
너무 좋다.
와, 와, 멋있다.
이거 엄청 잘 긁으신다.
Highlight.
와, 줄른 거 같은데?
춤추자 그 소리로 이 또한 사라질 시간. 다시는 오지
아, 이분은 뭐 공인이시지.
것들을
아, 니야 왜 이렇게 잘하냐고?
가자 아슬아슬하게 올라오는 다가오는 이 순간의 하얀
어, 너무 잘한다.
Highlight.
와, 술 드시는 거 미쳤지?
아, 너무 잘하신다.
Highlight.
와, 진짜 잘 어울려, 진짜.
Highlight.
오? 너무 깔끔해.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오늘 이렇게 소풍대 노래자랑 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잘 부탁드립니다. 공성 가겠습니다.
근데 니아님은 워낙 노래 잘하시기로 유명하셔가지고.
것 같아.
간질간질하게 피어나는 다가오는 이 순간의 하얀 가자!
가자!
Highlight!
와!
즐기는 게 느껴져서 좋아.
Oh yeah.
와, 너무 좋다. 나 알아. 니아님 노래 개 잘 불러요.
긁으시는 거 미쳤어.
Highlight.
와, 찢으셨다.
아, 너무 좋았는데 일단은? 아, 너무 좋았는데. 아, 시원하게 올라가는 게. 아, 너무 좋았는데요?